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영상은 드디어 청의 일 돌파 관련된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로 한 지 벌써 일주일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업로드 속도가 좀 느리다 보니까 너무 늦게 가지고 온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그 대신 오늘 가져온 영상으로 여러분들께서 청의 일 돌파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결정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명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두 가지 영상을 보실 거예요. 첫 번째는 청의 명함으로 주간 보스 클리어하는 영상, 그리고 똑같은 스펙의 돌파만 해서 청의 일 돌파로 주간 보스 클리어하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포인트는 청의의 딜 사이클이라던가 운영 방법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영상의 주연은 일 돌파고요. 그리고 니콜은 육 돌파입니다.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무리하게. 알았어. 혼자서 무리하지 마.
당신은 체포됐습니다.
항복해도 소용없어.
허점 투성이군요.
어? 정진해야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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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즉시 저항을 멈추세요.
내가 신문해볼게. 항복해도 소용없어.
지금이에요.
내 차례야. 얍, 야, 헛, 업. 징계를 내려주지. 엇.
당신은 체포됐습니다.
보라를 받아라. 이번 타진이 최고야.
허점투성이군요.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
나왔어. 그래. 굿. 오케이.
시작.
안 아프긴 무슨.
무기 버려.
제가
허점투성이군요.
굿.
즉시 저항을 멈추세요.
보라를 받아라. 항복해도 소용없어. 내 차례야.
지금이에요.
굿. 업. 야. 야. 업. 업.
당신은 체포됐습니다.
내가 신문해볼게. 이번 타진이 최고야.
출력 제한 해제. 최고 화력!
자, 그럼 청의 일 돌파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고요. 이 청의 일 돌파가 어떤 분들에게 필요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청의 가이드에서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지만요. 이 청의 일 돌파 같은 경우에는 청의의 on-field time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투 진입 시에 바로 취하월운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복 스택을 바로 쌓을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전투에 들어가면 바로 보스랑 싸우는 게 아니고 앞에 정예 몬스터가 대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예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취하월운전 한 방이면 바로 이십 스택을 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에서처럼 들어가자마자 바로 취하월운전 때리고 딜 사이클을 시작할 수 있고요. 이렇게 취하월운전을 미리 넣고 정복 이십 스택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누가 그로기 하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니콜이 그로기를 하든 아니면 주연이 그로기를 하든 아니면 청이를 꺼내서 그로기를 하든 상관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주연 일 돌파 아니면 엘렌 같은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시는 딜러를 쓰시는 분들은 그냥 청이로 나와서 취하월운전 박아놓고요. 그리고 엘렌이나 주연으로 딜 사이클 굴리면서 그로기 게이지 쌓아놓고 패링 타이밍에 청이가 나와서 그로기만 터트려줘도 바로 콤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딜 사이클의 유연성이 생기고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는 딜러들이 일 돌파된 청이랑 사용하면 on-field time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 유연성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 돌파 청이는 무조건 on-field time이 긴 딜러랑만 쓸 수 있느냐? 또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명함 청이가요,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면서 on-field time을 짧게 가져가는 강공 캐릭터, 명함 주연이라던가 뭐 코린, 앤톤 이런 친구들이랑 쓰기 좋다고 그랬잖아요. 자, 여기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겁니다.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는 격파 캐릭터였는데 on-field time을 짧게 가져갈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된 거니까 오히려 더 타이트하게 딜 사이클이 굴러가면서 더 빠르게 빠르게 사이클을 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청이 일 돌파 같은 경우에는 on-field time을 길게 쓰는 딜러들을 이용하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돌파이고, 그렇지 않은 딜러를 쓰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해놓으면 당연히 좋은 그런 돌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섬락 전압의 후속 누적 효율 삼십 퍼센트 증가, 이게 체감이 될 정도로 또 증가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스 몬스터를 상대할 때 이십 스택을 쌓는 것이 수월해지고요. 그리고 방어력 십오 퍼센트 감소, 청이의 치명타율 이십 퍼센트 증가라는 게 당연히 파티 디피에스에 도움이 되는 능력이기 때문에 일 돌파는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일 돌파를 안 하면 청이를 못 쓰느냐? 그건 절대로 아니죠. 제가 일 돌파를 추천드리는 건 그만큼 과금을 하실 분들 혹은 제가 말씀드리는 혹은 보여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와, 저거 좀 메리트가 있는데, 저거 좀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투자를 하시라는 말씀이고, 청이는 그냥 명함만 있어도 쓸 수 있는 캐릭입니다. 제가 이전 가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 무기도 훌륭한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명함만으로도 사이클을 굴릴 수 있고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간다고 하는 뭐 엘렌이라든가 아니면 주연 일 돌파 이런 강공 캐릭터를 쓴다고 하더라도 청의를 넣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영상 두 개 다 주연 일 돌파였습니다. 앞선 영상도 주연 일 돌파였고 뒤에서 청의를 돌파하고 했던 영상도 주연 일 돌파였어요. 근데 굴러가는 거 보면 거진 비슷한 느낌이죠. 그냥 누가 조금 더 on-field를 길게 가져가느냐, 누구를 어떻게 쓰느냐 이런 차이인 것이지 안 굴러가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클리어 타임이 길어봐야 십 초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는 건 내가 클리어 타임에 십 초 정도 이상의 여유를 두고 클리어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굳이 청의를 일 돌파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청의 일 돌파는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청의 일 돌파를 할까요? 전용 무기를 뽑을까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물론 전용 무기를 뽑는 게 확률적으로는 조금 더 안전합니다. 왜냐면 전용 무기는 픽돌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고 캐릭터는 픽돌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아, 물론 뭐 캐릭터 풀을 넓힌다, 내가 S급 픽돌이 나와도 지금은 게임 초기니까 누가 나오든 괜찮아, 뭐 리카온, 콜레다, 리나, 그레이스, 뭐 네코마타 누가 나와도 나는 쓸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캐릭터 풀을 넓힌다는 접근에서는 일 돌파 시도가 좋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투자하는 금액 대비 기대값은 전용 무기가 좀 더 안전한 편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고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는요, 만약에 일 돌파랑 전용 엔진 중에 고민한다 하시면 전용 엔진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충격력이 올라가는 이 주업도 청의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밑에 있는 능력에서 충격력이 추가로 증가한다는 걸 통해서 청의의 추가 능력을 발동시킬 수 있고, 이 스택을 쌓을 때 파티원들의 주는 피해가 증가하면서 파티원들에게 버프까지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청의의 전용 무기는 청의 본인만 강해지는 게 아니고 파티원들까지 같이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청의 일 돌파도 보면 거기에 청의 취약 붙어있고 방어력 감소 붙어있으니까 거기서 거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젠레스 존재를 쭉 즐기면서 느끼는 건데, 이 게임은요 왠지 캐릭터가 전용 엔진까지 있어야지 좀 완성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체감과 생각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으시겠지만요, 저는 캐릭터가 칠십오 퍼센트의 성능을 가지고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전용 엔진을 붙여주면 이십오 퍼센트가 채워져서 백 퍼센트의 성능을 그때부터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체 무기를 주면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만 채워서 한 구십 퍼센트의 능력을 쓴다, 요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명함에 전용 엔진까지 뽑는 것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다만 여기에서 별개로 좀 추가적으로 생각해 볼 파츠가 있다면 바로 여러분들께서 주연 일 돌파 혹은 엘렌 일 돌파 같이 on-field time을 상당히 길게 가져가는 딜러로 쓰는 파티에 청의를 넣을 때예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할 때에는 청의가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면 우리가 열심히 투자해서 뽑아놓은 엘렌 일 돌파 그리고 주연 일 돌파 이 캐릭터들이 딜을 넣을 타임이 그만큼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청의 일 돌파를 해서 이 사이클을 완벽하게 좀 굴러가게끔, 좀 야무지게 굴러가게끔 다듬어 주는 게 이 전용 엔진을 뽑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저분들께서 아무래도 명함 전강 혹은 명함만을 뽑아서 게임을 즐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명함 강공 캐릭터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의를 만약에 투자하신다고 하면 명함 전용 엔진 여기까지만 일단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요, 청이가 일 돌파를 했을 때 섬락전압을 얼마나 빨리 쌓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섬락전압 게이지가 차는 속도, 요거만 일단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 일 돌파 청이가 확실하게 더 빠르게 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복 스택을 더 빠르게 쌓는다던가 혹은 청이의 on-field 타임을 좀 획기적으로 줄여주면서 파티원들이 등장하는 타임을 늘려주고 이걸 이용해서 조금 더 강공 캐릭터에게 타임을 몰아주는 이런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청의 일 돌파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청의 일 돌파 운영에 대한 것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청의 일 돌파를 썼을 때 여러분들께서 실전에서 응용할 수 있는 팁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콤보 캔슬 하는 건데요. 아니, 콤보 캔슬 그거 뭐 마우스 휠 버튼 눌러가지고 그냥 캔슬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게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참고하시라는 내용입니다. 상황을 한번 볼게요. 아, 내가 아직 정복 스택을 이십 스택을 못 쌓았는데 이때 그로기가 터져버려가지고 콤보가 시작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만 청이를 캔슬하고 나머지 두 캐릭터로 콤보를 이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전투 들어와서 바로 취하월운전 넣겠죠. 일 돌파는 시작하자마자 게이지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취하월운전을 넣고 여러분들께서 다시 열심히 어, 전압 게이지를 쌓는 겁니다. 전압 게이지를 쭉 쌓아서 어, 내가 아직 취하월운전을 넣지 못했는데 몬스터가 그로기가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청이로 캔슬을 하시고 취하월운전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때 주연 그리고 다음 니콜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얘는 정예 몬스터라서 그로기가 세 번이 안 나오는 거고요. 보스 몬스터면은 세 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청이를 한번 캔슬을 하더라도 취하월운전을 최대 두 번 넣어서 이십 스택을 쌓아놓은 상태에서 주연과 니콜 사이클을 굴려서 딜을 넣는 게 그게 결과적으로 디피에스는 훨씬 더 높게 나올 겁니다. 청이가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이 콤보 사이클에 묻어 들어가는 게 정상적으로 굴러갔을 때는 묻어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죠. 얘는 콤보 스킬에 본인의 데미지 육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만약에 스택을 못 쌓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청이를 캔슬해 버리면서 나머지 주연과 니콜만 콤보 스킬을 이용하면서 딜을 넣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좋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청의 일 돌파에 대해서 제가 좀 비교해드리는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청의 일 돌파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영상 늦게 가져와서 너무나 죄송하고요. 오늘 영상 한번 보시고 아, 해볼만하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하시고, 아니야 나는 이제 뒤에 제인 뽑아야지, 돈을 좀 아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굳이 일 돌파하지 마시고 그냥 명함 청이로 쓰셔도 충분하니까 건강한 가챠 플랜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ve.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e'll go ahead. Get it pulverized.